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적의 왕입니다. 오늘은 낱장 부적을 한 장 내려봅니다. 승진승급부라고 직장에서 승진이나 다니는 회사 기타 등등에서 승진을 하시는 분으로서 월마다 찾아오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승진 발령은 대체적으로 연초나 연말에 많이 이루어지는데 조금 강하게 쓰는 부적이라 들어오는 기운을 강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귀신 기자가 길을 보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좋은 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사경하시어 좋은 기운 받으세요. 모든 분 하시는 업, 일, 직장 다 어울림에 살아가는 세상이다 보니까 오늘 또 좋은 일만 가득 생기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